하면서 워보스에게다가 초반에 투자를 좀 많이 해주면서 워보스가 지금 뱅뱅해머를 들었네요. 이게 사 렙까지 올라가잖아요. 걷잡을 수 없습니다. 거... 사 레벨 올라가는 스페이스마린 팀에다가 분대장 달고 이것저것 달잖아요. 오크 입장에서는 놉 나와야 돼요. 택티컬 마린 팀을 잡기, 일 티어 때 택티컬 마린 팀을 잡기 위해서 놉이 나와야 됩니다. 그 당시에는 그게 최신이거든. 그때 당시에는 이제 칠이공 피 모니터도 많이 없던 시절이 아니었나요? 예. 그러니까 약간 와이드 화면 자체가 그때는 없었어. 이 던오브워 이 투 자체도 그 육 대 사 비율의 그 화면 비율로 만들어진 게임이었거든요. 그 이, 이때, 이때 당시에는 좀 이제 좀 넘어가면은 이제 칠이공 피가 그때 당시에 고화질 칠이공 피였어요. 이제 풀 에이치디가 아니라 에이치디 시대였기 때문에 막 에이치디 시대로 넘어가던 시대. 제가 지금 모니터를 이제 작업용을, 저는 이제 영상 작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디자인 작업을 좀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모니터를 지금 세 개 쓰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그냥 티비를 쓰거든요. 저는 이제 티비를 모니터로 쓰고 있어요. 이게 반응 속도도 되게 느리고, 그러니까 사실 왜 일 엠에스가 아니고 아마 오 엠에스가 이럴 거예요. 게임할 때는 되게 좋은 게 아닌데, 저는 사실 게임을 막, 막 프로게이머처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그냥 큰 화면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전략 게임 시뮬레이션 게임을 좋아하고 또 중계를 또 위주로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 큰 화면에서 저는 이제 어 지금 제가 모니터로 쓰고 있는 이게 이제 티비가 이제 사십이 인치거든요. 사십이 인치인데 여기서 보면은 지금 이 스페이스 마린이 엄지 손가락 엄지 손가락 한 마디가 좀 넘, 어, 좀 되는 요 정도 크기를 갖고 있어요. 이 스페이스마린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크잖아요. 그래서 이제 큼직큼직한 게 좋더라고요. 저는 이런 약간 그 전술화면 같은 요런 시스템을 되게 좋아해서. 자, 이번에는 이제 오크와 스페이스 마린입니다. 아, 영혼의 맞다이. 자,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둘 다 사실상 이제 일 시대 때 근접 영웅들이 그 공격 공격이 세다 보다는 사실 근접에서 탱킹이 좀 잘 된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거든요. 그래서 어, 원거리 화력 병력들을 좀 데리고 오니까 오히려 근접은 슬라가가 훨씬 세죠. 근접 붙으면 이제 특히나 놉날 놉 나오고 뭐 버나 달면은 파워 웨폰이라 가지고 스마도 잘 녹이거든요, 슬라가들이.
Enemy's taken one of our requisition points!
자, 중앙 쪽 victory point 먹으면서 일단은 red팀이 선제 공격을 좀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크 같은 종족들이 오크의 종 오크의 딱 이 던 오브 워 투에서 오크를 정확하게 얘기해드리자면은 공격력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공격력이 굉장히 센데 체력이 정말 약해요. 개별 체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죽는 경우가 부지기수거든요. 근데 달라붙으면 무지하게 강력합니다. 근데 원거리 화력 좀 맞기 시작하면은 여기 보이시죠? 훅 체력 깎이는 거. 그래서 war gear라든가 이런 무장들 업그레이드 되기 전까지는 쉽게 붙이기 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이 오크들도 이제 이런 슬러가들에게 투자를 하기보다는 이 슈타보이들에게 투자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국룰로 big 슈타보이즈 하나, 그러니까 슈타보이 두 군데가 나오는 거 국룰이고요. 슈타보이즈에다 big 슈타 하나, 그리고 노프 하나, 요렇게 달아주는 게 좀 정석이다 하면서 워보스에게다가 초반에 투자를 좀 많이 해주면서 워보스가 지금 Bang Bang Hammer를 들었네요. 요거 달고 어, Spiky Armor를 달면은 이제 Force Commander가 함부로 달라붙기 어렵죠. 어, 이 Spiky Armor가 근접 붙으면은 근접 붙은 애게 dot damage 주는데 사실 Spiky Armor를 지금 다는 거는 사실 돈 낭비. Bang Bang Hammer까지만 달아주더라도 어, 워보스의 위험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을까 어, 라는 생각이 들어요. Force Commander 쪽에서 아직 war gear 달지 않고 shotgun Scout Marine 팀에다가 scout squad에다가 shotgun을 달아주면서 어, 보병들에게다가 좀 투자를 해주고 있고 Assault Marine 팀이라는 투자를 좀 더 해줬다. Stormboyz 나오네요. Stormboyz 일단은 탱마 하나를 묶겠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서 웬만해서 스마가 데바를 Devastator Marine 팀을 가는데 오크를 상대로는 어설마도 많이 갑니다. 왜냐면 슈타보이를 메인으로 뽑기 때문에 슈타보이를 knockback하는 용도로 어설마를 뽑아서 Stormboyz를 선택한다. 요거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Stormboyz가 붙으면 좋긴 한데 shotgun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힘을 발휘하기 좀 어려울 거예요. 개인적으로 오크는 이 상태로 이 슈타로 해서 슈타보이에다가 투자를 하고 이 시대 가서 워추럭을 가는 게 조금 더 많이 보이는 추세죠. 이 tier, tier. 아, 이게 Age of Empire 하다 와가지고. 자, 근데 이거 어설마 너무 가까이 들어오긴 했는데 Force Commander 일단은 아, 요거 못 잡으면 들어왔던 보람이 좀 없어지죠. 탱마 하나라도 잡으면 하나라. 근데 분대체 안 되잖아. 아, 됐다. 예, 탱마 분대체란다. 그 한 명이라도 누우면 이게 들어가는 돈이 이게 장난이 아니라서 퇴각하는 라인에 망치 한 방 꽝.
자, 이렇게 하면서 스페이스마린 팀 일단은 집으로 보냈습니다. 스페이스마린 팀이 체력이 높기 때문에 요거 하나하나가 체력 회복하는데 좀 오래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빈틈에 오크가, 오크는 이제 충원하는, 이렇게 체력이 약하게 낮기 때문에 체력이 회복되는 속도랑 충원되는 속도가 좀 빠르잖아요. 그래서 이 빈 시간에 깃발을 먹고 아마 이 여기 이제 깃발을 거의 다 먹어갈 때쯤에 스페이스마린 팀이 나올 거예요.
Getting the power thingy up, boss.
도착하면 싹 먹기 시작할 거고요. 어, 워보스가 retreat를 한다? 어, 힘 실어줘야 될 텐데 지금 들어 지금쯤 나오는 걸 알 텐데. 예, 먹기 다 먹어갈 때쯤 바로 이제 나오죠? 이거 굳이 싸우면 안 됩니다. 이거 체력 손실만 있고 바로 retreat 해주고요. 내리기만 해줍니다. 이번 경기는 조금 치열하네요. 볼만할 것 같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게 이제 양쪽 다 투자를 안 하고 이제는 이 시대로 올라가야 가는 게 가장 좋아요. 매끄럽게 이 시대로 올라가서 이 시대 싸움을 걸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Generator right sparking now, boss.
자, 오크들이 또 이렇게 때로 나오니까 스페이스마린 입장에서 부담스럽죠. 스마 입장에서는 자리를 잡아준 상태로 적들이 니, 적들에게 올, 적들이 올 때, 그러니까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니가와를 할 때 가장 강력한 법이기 때문에. 자, 포스 커맨더가 먼저 들어가는데요. 어설마도 들어오죠. 어설마 targeting 너무 좋아요. 어설마 슈터보이 들어가고 슬러가들한테 포스 커맨더가 슬러가들이랑 포스커맨더 스톰보이즈들 어그로 잘 끌어주고. 근데 여기서 워보스 워보스 스킬 잘 들어갔는데 shotgun knockback. 워보스가 들어가서 탱만을 묶어주지 않는 이상, 아, 글로벌 스킬 들어가는 건 좋은데 뒤쪽에서 원거리 활약진도 좋았고요. 워보스 이거 오래 못 버팁니다. 체력 없어요. retreat 하는 동안 포스 커맨더 근접 맞아 죽기 직전이고요.
Getting the power thingy up, boss.
하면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죽을 것 같은데요? 못 살아남을 것 같아요. 자, 사, 이거 이거 아, 포스 커맨더가 피스톨질 몇 번 했으면은 몇 남았냐? 아, 피스톨질 몇 번 했으면 잡을 수 있었는데 한 열 대만, 한 열 대란다. 한 다섯 대만 더 때렸어도.
Now, boss.
일단은 워보스까지 살아서 돌아갑니다. 오크가 아직까지 이렇게 하면서 분대 해체 안 당한 거는 되게 부담이거든요. 근데 이 충원 때문에 이 시대를 지금 못 가고 있어요. Requisition point 지금 소모가 좀 많아서. 스마 상대로 물량 오크가, 아니, 물량을 싸우는 게 이렇게 좀 부담이 되죠. 충원하다가
Boys all dead now.
시대를 못 간다.
자, requisition point를 먹어줘야 돼요. 지금 requisition point가 없어요. 지금 오크가 먹고 있는 requisition point가 달랑 요거 하나거든요. 물론 하나만 먹고 이걸, 이걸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서 삼십까지 올라갔지만 스마가 그 전까지 여기도 그렇고 자원을 지금 계속 잘 챙겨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레이저백이 찍힌다 안 찍힌다로 여기서 뭐 지금 기갑 아니면 이제 보병 압박 전술로 가겠다면 라이브러리안도 굉장히 좋고요. 스페이스마린 입장에서는 지금 선택지가 많거든요. 어썰마가 있어서 지금 슈타보이가 싸우기 좀 그렇고, 개인적으로 슈타보이한테 지금 업그레이드 안 하고 빠르게 이 시대로 어떻게든 지금 우격우격 갔었어야 되는데, 왜냐면 어썰마가 있어가지고 슈타보이한테 더 이상 투자를, 어 이거 왜 들어갔죠? 슈타보이가 요 번개 요거 근접비랑 물리 근접방어 이거에 좋은 거라 잘못 들어간 것 같거든요. 아마 스톤보이즈한테 들어가서 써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스페이스마린 팀, 아, 삼 레벨 있네요. 삼 레벨 택티컬 마린 있습니다. 체력이 천백구십칠이에요. 천백구십칠. 이 레벨이 천팔십구인데 이게 사 렙까지 올라가잖아요. 걷잡을 수 없습니다. 거... 사 레벨 올라가는 스페이스마린 팀에다가 분대장 달고 이것저것 달잖아요. 오크 입장에서는 놉 나와야 돼요. 택티컬 마린 팀을 잡기, 일 티어 때 택티컬 마린 팀을 잡기 위해서 놉이 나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retreat을 하더라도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더욱 잘하기 때문에 오크는 더 막강해진 높은 레벨의 병력들을 잡, 높은 레벨의 병력들을 상대로 싸우다가 분대, 그러니까 병력 소모가 클 거고, 그래도 지금 스마도 계속 때려잡으면서 충원하게 만들어서 일단은 계속 못 나오게 막고 있긴 한데 돈을 지금 모으는 걸로 보아서 설마 바로 삼 시대?
There'll be hordes and hordes of us soon
이거 바로 삼 시대 올라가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거, 것 중에 하나거든요. 이 tier를 스킵한다. 저는 이거 굉장히 좀 안 좋은 거라고 봐요. 동실력대에서는 이 시대를 스킵한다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시대를 스킵하는 상, 그러니까 이 시대를 스킵하고 삼 시대 올라가는 거는 상대한테 굉장히 큰 약점을 드러냅니다. 예, 삼 티어, 삼 티어 가네요. 포테이토 슬라이서님, 요거 삼 티어 올라갑니다. 요거 이 시대 때 레이저백이라든가 드론 나왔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 때문에 오크한테 너무 많은, 예, 기회가 다시 한번 주어지거든요.
지금 기회가 엄청나게 주어졌어요, 오크 쪽. 이 상태로 지금 사실상 이 시대의 싸움을 굉장히 오래 가져가기 때문에 오크가 이 상태로 깃발 계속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자원 점령하면 돼요. 이러면은 오크가 이 시대에 이제 올라왔죠? 먼저 기갑만 나오게 된다면 삼 시대 올라가더라도 이 시대에 기갑이 올라간 오크 상대로 굉장히 좀 버겁거든요. 물론 이제 로켓 런처 달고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있지만 워낙에 택티컬 마린 팀이 다용도기 때문에 이게 전투를 이긴다라고 말을 못하는데 오크에게 기회가 많이 돌아갔어요. 오크에게 기회가 많이 돌아갔습니다. 저, 그러니까 전쟁을 이긴다. 그러니까 빅토리 포인트로 전쟁을 이기는 것 자체도 지금 오크가 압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전투에서 지금 스페이스마린 팀이 압도하고 있었는데 전투마저도 지금 기회를 오크한테 줬다? 이거는 오크가 너무 thank you죠. 지금 슬러가가 이 시대 올라가면서 노비 달렸기 때문에 노비 달렸는데다가 번화 올라가고 근접 방어, 근접 원, 예, 근접 공격력 올라갔죠? 이거 아까랑 싸우던 그런 슬러가가 아니에요. 번화가, 번화가, 번화가 이거 설마 이거 어설마 잡잖아요? 업설마 워보스, 워보스, 워보스 야이! 아이 무식한. 이거는 워보스가 이건 워보스가 못했다. 이거는 워버 이거는 <laughs> 야 이게 사네. 이 던오브워 투 에이아이가 이게 좀 구리거든요. 이게 개인적으로 저는 던오브워 쓰리 에이아이를 진짜 좋아하는 게 던오브워 투는 그러니까 게임이 느림으로 인해서 연산작용이 좀 많아요, 던오브워 투가. 그래서 약간 비비적되는 게 좀 많습니다. 요걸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멍청하게 되는 게 던오브워 투가 좀 심하거든요. 요거 때문에 이렇게 놓쳐요. 야, 요거는 보스 자리에서 하, 예, 하야해야죠. 야, 이거 죽었어야 되는 건데 워보스가 다 된 밤에 이거 Assault Marine 잡혔으면은 지금, 예, 지금 이거 오크 입장에선 지금, 예, 발전기 내리고, 아, 이거 썰마 선택했네요. 아까 어설마를 잡아, Assault Marine 팀을 잡았어야 되는데. 요거 이 시대에서 Assault Marine, 예, 터, 아, Assault Marine이 아니군요. 터미, 일반 터미군요. 일반 터미. 아, 왜 자꾸 여기다 쓰시죠? 무엇을 하기 위해? 얘네들이 근접 공격력이 올라가서 뭘 쓴다고. 이거 잡으려면은 병력 그냥 많이 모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슬러가 요런 슬러가 하나 더 나와도 괜찮다고 봐요. 왜냐? 모어 슬러가가 있거든요. 이 게임 역사상 가장 사기의 글로벌 스킬이 모어 슬러가 있거든요. 아, 스톤보이즈 요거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스톤보이즈랑, 아, 사거리 살았다. 스톤보이즈랑 슬러가들 싸움에서 Assault Marine 팀이 텔레포트가 빠진 상태에서 모어 슬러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잡을 수 있어요.
아, 위어드보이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예, 콜다보이즈죠. 예, 던오브투에서는 콜다보이즈 스킬로 어, 무수히 쏟아지는 무수히 쏟아지는 오크로 한타 제대로 붙는다? 오크가 오크가 이 터미네이터 squad를 갈아버리는 순간 게임 뒤집힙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콜다보이즈를 할 수 있을 글로벌 스킬이 안 돼서 문제긴 한데,
Hey, we's losing Um, you know the thing!
게다가 일단 위어드보이를 가지고 그 기회를 만들어내야겠죠. 개인적으로 터미네이터는 그냥 무시하고 어, 탱마나 스카우트 마린 팀 계속 이제 갉아먹으면서 열정 자원을 수급을 해줘야 될 거예요. 아, 그리고 위어드보이 무서운 게 또 나왔죠. 위어드보이는 야포용이거든요. 이게 데미지가 보통 그냥 예, 멍청 데미지가 아니라서. 워보스 근데 아직 당돌하게 아 달라붙고요. 텔레포트. 아, 지금 스톰보이즈도 분대장이 달렸기 때문에 점프로 착지를 하면은 거기에 stun이 걸립니다. 워보스 쓰러지고요. 사나요? 아, 쓰러져야죠. 위어드보이, 위어드보이 살려야 됩니다. 위어드보이. 오크 입장에서 너무 지금 약간 무리수를 던진 게 있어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여기서 위어드보이 이러면 오크 쪽 희망 잃어요! 희망 잃어요! Out of control. 오크 쪽 다 좋았는데 왜, 아, 아쉬워요. 무리수를 던지는 것 때문에. 포스 커맨더 여기서 잃는 거? 예, 안 잃죠. 지금 포스 커맨더 레벨이 오거든요? 아, 스톰보이즈 착지도 약간 픽셀, 픽셀이 들어갔고요. 어설트 마린 팀이 레벨이 이제 삼쯤 된, 아, 맞네요. 삼쯤 됐기 때문에 슬러가 보이즈만 단신으로 해서 잡기에는 택마의 지원 사격이면 금방 무, 예, 무난하게 풀려 나오고요. 이거 다시 오크 쪽에게서 스마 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데요. 슬러가 여기서 잃으면 안 됩니다. 슬러가 잃으면 게임 끝나요. 진짜 게임 터져요. 아, 그래도 택마 하나 갈아내고, 아, 여기서 워버스를 주고 택마 가져왔다? 예, 다시 몰라줬습니다. 어, 이번 판 명경인데요. 이게 보일 때, 결과가 보일 듯 말 듯한데 그 미래가 보이는데 자꾸 그게 지워지고 있어요. 이거는 되게 좋은 좋은 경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택마 잡았으면은 다시 오크한테 희망 생기죠. 지금 스마한테 믿을 게 지금 딸랑 어설터, 예, 터미네이터 분대 하나인데, 만약에 포스 커맨더 쪽에서 어설트 터미네이터를 뽑아낸다 면 모를까. 프레데터 나오더라도 지금 아, 오크가 돈이 없네. Requisition point가 없는데 아마 기본 그 기반 기반 시설 잡으려고 스카우트 마린 팀 뽑아주고 충원하고 그렇게 뽑을 거라서 당장에는 안 나올 겁니다.
어쨌든 시간 많이 벌었어요. 오크가 시간 다시 많이 벌었습니다. 이 상태로 빅토포, victory point 싸움으로 들어가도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콜다 일단은 콜다보이즈보다는 내적 한번 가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탱마를 잃었기 때문에 Assault Marine 팀에다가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분대장 달고요. Land Raider? Land Raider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 자, 어썰마가 개인적으로 슈타한테 가는 게 좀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왜냐면 그 사이에 스카웃이 녹을 거거든요, 슈타한테. 어썰마는 아! 아 여기서 아 역시 분대장! 분대장 위험 보셨습니까? 이게 Assault Marine 팀 분대장 스킬 때문에 순식간에 오크가 어설 아 Stormboys가 갈려버렸어요. 잡아버렸네요. 다시 아 이렇게 되면서 오크가 지지 사백삼십사 점으로 victory point 압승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